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달리기라고 있습니다. 자, 가로로 달릴 줄 알고 세로로 달릴 줄 알아야 돼요. 자, 세로부터 알려드릴게요. 세로. 자, 여기 일 번. 뭐라고요?
일 번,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선생님 뒤까지. 일 번. 손 내려주시고. 자, 이 번.
이 번.
자, 삼 번.
삼 번, 사 번.
사 번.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놀이해 보겠습니다. 자, 일 외치면 어떻게 되냐면 일 번이 다 출발해야 돼요.
음.
요렇게 달리셔야 돼요.
음.
아니다.
가로로.
자, 반시계 방향으로 요렇게 달리셔야 돼요. 선생님은 요렇게. 자, 일 해보겠습니다. 일. 천천히 가볼게요. 네.
음.
자, 네. 요렇게 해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음.
이 하면은 이 한번 움직여보세요. 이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여기까지, 끝까지.
음.
끝까지 오셔서 돌아가,
여기 와야 돼.
음.
돌아가 주시고 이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아, 내가 잘못했나.
자, 삼! 삼!
삼 번 이렇게 와야 돼.
그렇죠. 이렇게 해서 끝까지. 그렇죠. 자, 늦, 늦으셨죠? 스쿼트입니다. 늦으면. 다, 다음에 아!
아.
앞으로 그대로, 네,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주시면 됩니다. 이! 늦으면 스쿼트입니다. 달리셔도 돼요. 네. <laughs> 늦으면 스쿼트입니다.
아, 둘이 해가지고 둘 중에 늦은 사람이요?
네. 삼! 어디가, 어, 한 바퀴 돌았어. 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사! <laughs> 와, 동시에 도착. 좋아요. 자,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응.
여기 있죠, 여기 사람들. 첫 번째 사람들, 저랑 제일 가까이 첫 번째 사람들은, 자, 사과합니다. 자, 따라가겠습니다. 사과.
사과.
사과 손 들어주세요.
아, 사과?
내려주시고.
아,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여기 사과.
첫 번째가 내가. 어.
사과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사과.
야, 뒤로, 뒤로.
뒤로 이렇게 돌아주시면 돼요. 뒤로.
아니.
뒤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쌤도 이렇게 오면 나도, 어.
이렇게. 그래서 뒤에 사람들이 더 많으면 더 재밌겠죠.
사과야, 사과.
네. 아.
뒤에 사람들이 더 많아야 재밌습니다. 그래서 보통 열두 명은 있어야 재밌어.
그럼 이렇게. 아.
열두 명 있어야 재밌습니다.
반시계 반대 방향으로 된다, 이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선생님들. 뭐냐면요. 수박!
아, 과일을
아.
자, 사과 손 들겠습니다.
네.
내려주시고요. 수박!
수박.
좋아요. 내려주시고요. 자, 이!
네?
이번, 이번이 돌아야 돼.
이.
아, 그렇구나.
이!
이, 이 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리믹스 하시는 거네.
자, 이 선생님 스커트. 뒤에 계신 선생님 스커트. 자, 수박!
나, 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어, 죄송해요.
그죠?
어, 수박은 제일 뒤에 있는 선생님들 앞으로 이렇게 가요.
아, 앞으로.
어, 반시계 방향 돌아보세요. 앞으로 수박. 앞으로 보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아니야.
그렇죠.
어.
자, 실제로는 뒤에도 사람 있다 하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뒤에까지 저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어, 저 멀리. 우리는 없으니까.
그렇죠? 뒤에 사람이 없어요.
많아요.
일! 스커트 뒤에 계신 분. 자, 사과! 사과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죠.
요로 요 선생님만 되는데.
그렇죠. 갔다 와야죠. 갔다 오세요. 빨리. 자, 이렇게 아이들 뺑뺑 시키면 됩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노는 놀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로 가서 조금 쉬세요. 자리.